안녕하세요. 영진박입니다. 백집 속에서 수를 내는 문제인데요. 일단 여기를 하나 꺼내겠죠. 백은 두 가지 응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단수치든지 아니면 이쪽으로 단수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백이 이쪽으로 단수치는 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여기를 단수 쳐올 때는 흑이 젖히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끊어오면 뒤로 해도리를 쳐서 단수를 치면 귀에 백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꽉 막든지 아니면 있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백이 꽉 막아오면 단수 치고 연결합니다. 마늘로 붙여서 수를 조여도 밀고 들어가면 백이 한 수 부족으로 잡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백이 그냥 꽉 이어 보겠습니다. 꽉 이으면 흑도 가만히 있고요. 백이 수를 조여오면 흑도 수를 조여가면 됩니다. 이게 젖힌다 하더라도 치중하는 수가 중요하죠. 바로 막으면 한 수 늘어졌지만 패라도 하겠다 이런 뜻이지만 백이 젖혀올 때는 바로 치중하면 됩니다. 그러면 패도 하지 않고 백을 잡을 수가 있죠. 이 장면에서 백이 바로 마늘모로 해오면 어떻게 하느냐. 그냥 수를 줄인다면 늘어진 모양이라도 패를 하겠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만 아까와 마찬가지입니다. 마늘모로 해온다 하더라도 치중을 하게 되면 역시 백은 그냥 잡히게 됩니다. 패가 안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는 흑의 젖히는 수로서 백이 후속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은 이쪽을 단수 치게 되는데요. 하나 빠져두고 막는 것까지는 필연적인 수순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교환을 하고 나서 귀 쪽에 가만히 끊는 수가 아주 수순의 묘입니다. 좋은 수순입니다. 이 장면에서 백은 두 점을 단수 친다면 귀에 석점이 잡혀서 흑은 큰 이득을 보게 되죠. 그래서 백이 이 석점을 죽이지 않기 위해서는 여기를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 교환을 하고 나서 흑은 가만히 일선에 빠지는 수가 아주 절묘한 한 수입니다. 백이 바로 꽉 막아오면 흑이 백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한 수가 있어요. 그 수는 여기를 빠지는 수입니다. 백이 막아오면, 막아오면 마늘모로 붙여서 백의 일곱 점이 환격으로 잡히게 됩니다. 백은 여기도 못 두고요. 자충이 되어서 여기도 못 두죠. 그러니까 이 마늘모 붙이는 순간 백일곱 점은 그냥 잡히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로 막는 수는 안 되죠. 빠질 때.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은 뭐냐? 바로 막을 수는 없고 석점을 잡아야 되죠. 이 모양은 흑이 손을 빼도 백 석점이 잡혀 있죠. 지금 미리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백이 따닐 때 잡으면 되죠. 그래서 지금 이 빠질 때 백은 바로 막는 수는 이 수가 있으니까, 그렇다면 백이 한 점을 가만히 잡으면 어떻게 되느냐? 한 점을 잡으면 여기를 단수 쳐서 큰 패가 됩니다. 이 패는 완전 흑의 꽃놀이 패죠. 백집 속에서 이렇게 되는 것은 백이 망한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일선에 빠질 때 백으로서는 어떻게 두는 것이 최선이냐? 지금 이 장면에서는 다른 수는 없어요. 여기를 붙여서 흑이 빠지면 이대로 손 빼면 됩니다. 백도. 석점을 잡고 요 정도니까 결국 이 석점이 잡혀서 백은 손해를 보게 되었죠. 흑은 이득을 보게 되고, 백의 최선은 그냥 여기를 두는 수밖에 없습니다. 빠졌을 때 석점을 포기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 일선에 빠질 때 다른 수는 없죠. 결국 이 장면에서 다시 한 번 더 음미를 해보면 끊고 빠지고 하나 끊어두고 이 일선에 빠지는 수가 묘수였다는 겁니다. 이 수로 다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이는 수는 빠져서 양자충으로 백이 둘 중에 하나가 잡히죠. 손빼도 잡혔죠. 그래서 백으로서는 이 일선에 빠질 때 다른 수단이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두고 타협을 하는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그러면 최초의 모양으로 돌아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끊었고요. 백이 가만히 한 점을 잡으면 젖히는 수가 좋은 수였고, 백이 이어서 버티면 꽉 잇고, 마늘모로 할 때 그냥 수를 조이면 패가 날 수가 있으니까 아예 패를 못하게 그 진원지를 없애버리면 되죠. 여기를 치중하면 백이 그냥 잡히게 되었고요. 백이 이쪽으로 단수 좋을 때는 빠지고 이까지는 필연적인데, 이 교환을 해놓고 나서 여기를 하나 끊어두고 잡을 때 이 일선에 빠지는 수가 아주 절묘한 한 수였습니다. 백이 바로 막는 수는 여기를 하나 빠져서 자충으로 유도한 뒤 마늘모로 붙이니까 백일곱 점이 환격으로 잡히게 되었고요. 백이 여기를 가만히 한 점을 잡을 때는 단수를 쳐서 흑의 꽃놀이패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장면에서 일선에 빠질 때는 백으로서는 최선이 무엇이냐? 그냥 가만히 붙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흑이 빠질 때 이대로 손 빼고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집 속에서 수를 내는 문제를 하나 풀어보았습니다. 오랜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